안녕하십니까. 인스피언의 김민철 이사입니다. 일단 만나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저희 인스피언은 어, 통합 로그, 에스에이피 보안, 아, 이 두 가지 종류의 제품으로 오늘 이 자리에 에, 나서게 되었습니다. 실질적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선 제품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통합 로그 관리 솔루션입니다. 이 통합 로그 관리 솔루션은 전체 그 시스템에 뭐, 어, 네트워크 단에 있는 방화벽, 그 어플리케이션 서버, 그다음 네트워크 장비들, 이 모든, 어, 장비들에 있는 로그들을 취합해서 한 군데에 통합 관리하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저희가 씨씨 인증, 또 지에스 인증 다, 아, 받은 제품으로서, 어, 실질적으로 compliance 규정을 준수하는 빅데이터 보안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